따뜻한 물 챙기고 운동하러 갑니다. 바닐라 라떼. 먹다만 김밥이에요. 오늘 PT는 약간 제가 어깨 말림이랑 골반 말림이랑 약간 등이 굽었다고 그때 처음에 상담할 때 얘기 드렸더니 몸을 보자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스쿼트랑 어깨랑 부위별로 이제 얼마나 쓸 수 있는지 그거 보고, 어깨가 이렇게 막 말렸다기보다는 여기가 지금 활성화가 엄청 안 되고 여기가 좀 짧아져서 그런 거라고, 여기랑 여기 갈비뼈 있잖아요, 옆에 여기랑 여기랑 다 활성화시키면 이렇게 좀 펴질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골반은 스쿼트 자세 보고 이제 다시 다 재교정하고 그러고 왔어요. 오늘 뭐 한 거 없고. 수영이랑 원래 댄스랑 필라테스도 가야 되는데 못 가겠는 거예요. 은행도 갔다 왔거든요. 오늘은 집에서 편집을 하고 스터디 카페 자리를 뺐어요. 거의 3달 동안 이제 뭔가 가서 일해보고 환경의 변화? 일하는 분위기? 이런 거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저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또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지금 이러고 있는 상태예요. 일도 하고 편집도 하고 뭔가 생활에 이게 딱딱딱 시간을 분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진짜 그게 안 되거든요. 이게 진짜 인생의 최대 나의 약간 안 되는 부분? 시간 분배, 계획 이런 게 진짜 안 돼요.
김밥 하나씩 아껴 먹을 테야. 요거는 치즈 바게트. 요거는 이번 주에 중독된 우스블랑 샌드위치입니다. 영상에서는 계속 이 배경이네요. 그죠? 샌드위치가 약간 이렇고 바게트가 되게 딱딱해가지고 뭔가 딱딱한 거 좀 힘드시면 먹기 별로이실 것 같은데 여기가 크로와상도 되게 맛있어요. 보일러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는데 무섭네요. 저 12월 달에는 보일러 저 가스가 한 5만 원 정도 나왔고 1월 달에 10만 원이 나온 거예요. 아, 브이로그 보다가 갑자기 생각이 든 건데 댓글에 회사가 그립지 않냐, 회사를 다시 다닐 생각이 있냐, 뭐 이런 거 물어보시긴 하더라고요. 맞아요. 저는 회사 다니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을 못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회사가 좀 그립긴 해요. 근데 회사를 다니기에는 일을 너무 크게 만든 거예요. 근데 누군가에게는 팔자가 좋아 보일 수도 있어요. 유튜브 그냥 해서 먹고 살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근데 저는 유튜브로는 먹고 못 살거든요. 유튜브로는 수익 많이 나봤자 50만 원? 진짜 많이 나봤자 일주일에 뭐 두 편씩 올렸을 때 한 달 기준으로 50만 원, 60만 원 이 정도여가지고 유튜브로는 못 살아요.
배터리가 없어요. 배터리가 없네. 요렇게. 이거 맛보려고 했는데 우와, 안 해봐요, 여러분. 우와, 맛있을 것 같아요. 필라테스 갔다 쌈채소? 이렇게. 예전 퇴사했던 회사의 회사분이 일 좀 도와달라 그래가지고 그거 해주러 가야 돼요. 잘 지냈어?
응.
어? 라면 사리도 있어?
아니?
라면 사리 쫄면 사리 시켰잖아.
아니 치즈 토핑 있는데? 서류를 내야 되는 거야.
어.
근데 그 기숙중학교 중에 되게 유명한데
응. 뭐.
본인이 이제 희망 원하니까
음.
본인이 가고 싶어 하니까 이제 확인하고서는 홈페이지 찾아보고 그게 있는 거야.
뭐?
그 쇼핑몰, 스마트 스토어.
응. 뭐 장사가 쉬운 줄 알아?
그러니까 되게 웃긴 게 마진을 이렇게 대량으로 하면
응. 와, 월천이 말이 쉽지.
진짜 다 떼고 세금 다 떼고 월 한 300 정도만 번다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아.
내가 그 시스템을 몰라서 모르겠네. 그 도매 사이트에 대한 시스템을 몰라서.
수입을 나중에 하게 되고 하는 거겠지.
어.
커지면 이제.
그러니까 거기 보면은 46,000원에 내가 팔아야 되는 건데 46,000원에 내가 이제 가져오는 거고 거기서 이제 10%의 마진을 붙여서 이제 팔아야 되잖아. 그럼 세금도 붙어야 되고 이것저것 붙어야 되고 하다 보면은 가격이 올라간단 말이야.
토피넛 라떼 한 잔 싸들고 집에 왔어요. 이게 겉에 흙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잘 포장해 놓으면 길게는 한 2주 정도 가더라고요. 빨래방에 빨래 놓고 왔어요. 이거 생리대 되게 좋은데 할인한다 그래가지고 40% 할인하길래 샀죠. 주말이라서 집 청소를 빡세게 해야 됩니다. 오늘 만났던 그 직원분이 저한테 입술에 뭐 했냐고, 왜 입술이 말할 때 안 움직이냐고 하는 거예요. 그런가? 발음이 좀 세나?
어, 이게 언제야? 아, 그래, 올라가고, 체지방 떨어졌네.
근육이 올랐고 체지방 떨어졌어? 우와, 다이어트 성공했네.
어,
몇 킬로 빠진 거야?
지금까지 체지방이 23.9에서 16.3.
체지방만.
몇이야?
8킬로 빠졌나? 체지방만? 9킬로? 체지방만?
아니, 7kg 정도. 6,
그러니까 오늘 대보름이어가지고 이걸 사러 왔는데 해봐. 뭐가 먹고 싶어? 짜파게티야, 라면이야, 만두야?
짜파게티 말고.
나왔어. 우와, 참새라면.
고기장.
우와, 짜슐랭 먹을까?
나 지금 이거 먹고 있지.
아, 들킴.
<laughs> 이거 먹어, 나 라면 좋아.
후회하지 않을 건데 왜 자꾸 <laughs> 검색. 다이어트의 부작용인가?
어.
뭐야, 이런 것도 있어. 왜 신기한 거 왜 이렇게 많아? 어, 이것도 있는데?
야, 뭐 이게 먹는 게 낫지 않아?
그런가?
나 2 플러스 1이야.
뭐야.
어, 2 플러스 1 잘 생각하면 2 플러스 1 세개 사기다.
2 플러스 1에 넘어가지 마.
좋아하고 이건 좋아해. 말고. 안 돼, 안 돼.
공부. 여러분, 다이어트 한다고 이런 거 드시잖아요. 이거 다이어트 진짜 안 돼요.
가자, 가자.
그 메리키는 가격이 얼마예요?
똑같아요. 가격이 2만 30이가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요거 나와요.
아, 메리,
요즘에.
아.
뼈밖에 없다고, 이게.
여러분, 처음에 만났을 때 팔이 요만했어. 지금 굵어진 거야.
아니야. 뼈, 이거 뼈가 다 뼈 사이즈야, 지금.
운동해가지고 헬스하고 났는데 이게 뼈가 되게 굵어진 거지.
뼈가 굵어지지 않아요.
뼈가 굵어진 건 아니지. 이제 근육이 붙으면서 이제 좀 탄탄해진 거지. 처음에 거의 98kg 때 너무 얇아가지고 제가 대체 살이 대체 어디서 찐가. 다 여기 있었어.
내 배 건들지 마.
<laughs>
뭐,
아, 나 이거 안 넣어. 건더기 스프. 네. 이번에 선생님한테 다시 스쿼트를 배웠다고.
엉덩이 밀면서 이러는 거죠.
여기 이제 근육에 빵빵하게 넣게.
어, 어.
근데 처음에 할 때 무릎을 너무 써가지고 선생님이 무릎을 너무 쓰니까 이제 힙 신경을 쓰라고 배웠지. 선생님이 잘한다고 그랬어, 나 스쿼트. 그래야지. <laughs> 그렇게 배웠는데.
배우는 게 있는데.
돈을 바른 게 있는데 뭐라도 하나 잘해야지.
왜 안, 풀스쿼트 안 해?
응? 아, 짜증나게 할래? <laughs> 아, 에, 에.
깨작깨작 안 된다고요.
아니야, 한번 뒤집어서 보여야지.
어?
이렇게 하고 한번 뒤집고 그래 덜 뭉친다고.
아, 그래? 왜 그렇게 안 해봤네. 한 번에 안 해봤어. 빨리 썬 건데.
응. 자, 이제 부어.
똑같이 빨리 섞어야 되겠다.
음.
보이나요?
오. 아,
세 달 묵혀놓은 것인가?
아, 깍두기? 맞아. 깍두기 한 세 달 묵혀놓은 거야.
음.
음, 와, 쟤,
와, 진짜 물기 하나도 없네.
뻑뻑 짜파게티. 뻑뻑한 거 맛있지 않아?
어, 맛있어. 좋아해. 이렇게 물기 없이 하기 힘든데.
음. 근데 나 짜슐랭 맛있던데? 우리 두 번째 먹는 거지. 그때 시식코너에서 먹고.
어, 맞아, 맞아. 음,
음, 이것도 맛있어.
맛있다.
음, 고춧가루 치면 맛있겠다. 음, 음.
고춧가루 어디 있나요?
이것 때문에 약간 얼굴이 화사한 느낌인데. 요즘 영상에 팔자주름이 너무 깊어가지고 약간 왜 이렇게 얼굴이 상해 보이지 이랬는데 그 얼굴 권태기 기간이 있어. 그 생각해보면. 팔자주름이 깊은 데도 있고 안 깊은 데도 있고.
너무 피곤해서 그런 거 아닐까?
팔자주름이 피곤하다고 해서 포장해주지 않아도 돼.
아, 그런 건 피곤.
음,
아니, 이번 주 운동 못했는데 살 빠져 다행이다.
축하해.
영어 좀 넣어줄래? 맛있어. 뭐.
쟤가 멋있다. 그 더글로리 전해줘.
아니야.
음. 여기 사장님이 새벽 5시 그때 지나가는데 거기서 만두 만두고 계시더라. 새벽 4시쯤에서 만두 만드나 봐.
혈점 안 되지?
음. 그래서 또 반성했어. 와, 새벽 4시에 나오셔가지고 만두 만드시고 새벽 5시에 가게를 여시잖아.
응.
나 그때 편의점 가는 길이었거든. 그래서 내가 와, 되게 열심히 사신다. 약간 그런 거 이제 다른 사람들이 열심히 사는 거 보고 반성하게 되더라.
본 받아야지.
내가 언제까지 네가 새벽 4시에 운동하는지 보자. 언제까지 하는지 보자.
내 말이 나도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다.
응, 보자.
오이 터져왔네요. 요거랑 요거. 여러분, 고추는 키울 때 농약을 진짜 많이 쳐가지고 고추만은 정말 무농약을 드셔야 된다고 합니다. 아니면 유기농을 먹던가. 미역. 그리고 대저토마토를 한번 시켜봤거든요. 마켓컬리에서. 아오마켓에서도 작년에 토마토를 했었는데 그게 진짜 맛있어가지고 히트를 쳤는데 이번 연도에도 비교를 해보려고 대저토마토를 시켜봤습니다. 근데 이거 대저토마토 아닌 것 같은데? 왜냐하면 대저토마토는 여기에 거미줄 모양이 있어야 돼요. 자글자글 거미줄 모양이 있어야지 찐 대저토마토거든요. 근데 이거는 대저토마토가 아닌데? 짭짜리 대저토마토는 뭐지? 이거는 조금 있는데 이건 아예 없죠. 그리고 발사믹 식초가 땡겨가지고 요걸 한번 사봤어요. 15년산 발사믹 식초. 이게 세일하길래 이게 향이랑 이런 게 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랑 요거는 화이트 발사믹 식초인데 요것도 맛있다 그래가지고 사봤었던 거거든요. 이번에 이제 다음 주부터 샐러드 좀 챙겨 먹으려고 요렇게. 와, 달다. 어때? 엄청 맛있지?
오, 달다.
고소해요, 그거.
어.
그 샷 추가해도 더 맛있어.
이거 먹으면 살찌겠다.
살찌지. 살찌지만 맛있지.
<laughs> 역시 맛있는 거 살찌는 날.
왔다 갔다 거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어떡해, 너무 귀여워. <laughs> 멍멍이 엄마 기다려? 귀여운 거 많이 봐서 좋다, 기분이. 빵이 별로 없어.
아, 그래.
헐랭. 모르겠네.
괜히 시작했어요. 나 지금 집에 가고 싶어요.
생각보다 나 스트레칭.
아니, 엄마 건데 왜 네 거 아니야? 어. 고민 중.
이거 좋아해.
이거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다. 응. 짠! 아,
다이어트에 조심해야 돼, 맥주.
머리 컬이 1년 전에 했는데 아직 남아있어. 나 오늘 너무 머리만 한 거 아니야? 얼굴이 너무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로션도?
진짜 얼굴 머리 잘 나왔다.
그러니까 머리가 곱슬이어가지고 잘 손질하면 된대요. 아, 너무 배고파.
나도 아까 되게 나 아까 전에 이거 여기 아파갖고 뜯어버렸거든. 지금 하려고 또 나도 뜯어놨는데.
이거 치즈 추가하고 싶다. 어, 오늘 헤어지는 날인가?
<laughs> 아니, 강제야, 이게?
아. 이게 나오는지는 사실 몰랐네요. 와, 일단은 안에, 어? 크림치즈인가?
어,
고소해. 크림치즈야. 크림치즈네. 이거 너무 많이 나오길래 홀에서 먹으면 3개 더 나온대요.
쿠폰 때문에. 상조 같네.
저는 이거 느끼해서 안 되겠어요. <laughs> 나는 하나면 충분할 거야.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나 먹고 몇 잔 먹고. 그냥 그래.
맛이 없대요. 이렇게 크림치즈만 들어있어요.
얼굴이 강해서 얼굴을 초점 잡는다고.
콜라 시켜 먹을까?
그럴까?
너무 오랜만이어서 너무 신나요. 우와. 아, 꺼가. 헉?
음! 와, 와, 렁글. 와, 진짜 맛있다.
저번 주 뭐 먹었지, 우리?
저번 주에도 뭐 먹었지?
사투, 사투. 내내 치킨 첫 번째.
아, 치킨 먹었네, 저번 주에도? 영상을 안 찍었다.
아,
엽떡도 먹었잖아.
맞아.
어, 이거 뭐 그거다.
진짜 헬스 유튜버들 나 회, 뭐, 안 좋아하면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서로 다른 거 먹는 거야.
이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이거는 좋아하는 거.
아, 이거 좋아.
어, 나 그거 좋아함. 응.
이거 진짜 많이 먹었어.